고려거란전쟁 드라마에선 두 아들을 잃은 충주호족이 현종에게 앙심을 품는 것으로 그려지지만 이 문제는 사실 더 복잡한 사정이 있습니다. 현종의 몽진길에 현종을 돕기는커녕 현종을 포위하고 죽이려 했던 충주호족에 대해 이해하려면 왕건의 결혼동맹부터 이야기를 시작해야 합니다. 고려 건국시조인 왕건은 여섯 명의 왕후와 스물세 명의 후궁을 두었는데 이는 전국의 호족들의 딸과 결혼동맹을 맺는 정략결혼이었습니다. 즉 아직 중앙집권이 완전하지 않던 시절이라 지방 호족들의 협조 없이는 건국이 힘들었기 때문입니다. 이러다 보니 왕건의 사후 후계구도를 두고 이 호족들의 암투 역시 치열하게 벌어지게 됩니다. 왕건 다음 이대왕은 나주호족인 우씨의 소생으로 왕건의 맏아들인 혜종이 즉위하게 됩니다. 하지만 나주호족은 다른 호족들에 비해 세력이 크지 않았던 터라 혜종의 뒤를 돌봐주도록 왕건은 군사적 기반을 갖춘 절친이자 신하인 박수리와 왕규를 혜종의 후견인으로 붙여주게 됩니다. 하지만 박수리는 훗날 삼 대 왕이 되는 정종에 의해 살해된 것으로 보이며 혜종의 외척인 나주오씨가 세력이 강하지 못한 반면 그 동생들인 왕요, 왕소는 당시 최대 호족 중 하나인 충주호족 유금달의 딸인 신명순성왕후의 소생입니다. 그래서 불과 즉위 이 년 삼 개월 만에 죽은 혜종은 정종과 광종 형제의 쿠데타 내지는 암살로 사망한 것으로 보기도 합니다. 이후 정종에 이어 광종이 즉위하고 피해 통치, 공포정치가 펼쳐지기 시작합니다. 광종은 유력호족이나 신하는 물론 왕권의 위협이 되는 대부분의 왕씨 왕위 계승권자들까지도 모두 없애버립니다. 이로 인해 나중에 현종만이 유일한 왕씨 후계자로 남게 되는 이유기도 합니다. 정종, 광종의 외척이 바로 유씨 충주호족이며 이후로는 계속 충주 유씨 왕후들이 낳은 왕자가 왕위를 이어가게 되면서 충주 유씨 유금달 가문은 경종대까지도 강력한 외척 가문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그러나 광종의 아들대에 이르러 경종이 너무 일찍 죽습니다. 그나마 왕송이란 아들을 하나 남기는데 당시 불과 두 살로 너무 어려서 사촌형인 왕치가 대신 왕위를 잇게 되는데 이 사람이 육 대 성종이 됩니다. 여기서 잠깐 확인하고 넘어가야 하는 게 성종의 어머니 역시도 선의왕후 유씨라는 부분이죠. 성종은 아들이 없어 성장한 경종의 아들 왕송이 왕위에 오르게 되는데 그가 바로 칠 대 목종입니다. 드라마 고려거란전쟁 초반에서 보시다시피 목종은 동성애에 빠져 후사를 만들 생각이 없었고 결국 대가 끊어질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하지만 광종의 공포정치로 인해 대부분의 왕위 계승권자는 사라진 상태였고 거의 유일하게 남은 왕씨는 후에 현종이 되는 왕순뿐이었죠. 현종은 불륜으로 태어난 사생아이긴 하지만 당시 유일하게 남은 왕위 계승자로 아버지가 왕건의 일곱 번째 아들인 왕욱이고 어머니는 효수광태후입니다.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충주호족은 정종부터 목종까지 왕실의 외척이었습니다.
정종 이후 모든 왕이 유씨 왕비에게서 태어난 거죠. 그런데 그 대가 목종에서 끊어지고 강조가 세운 현종이 새로 왕위에 오르게 된 상황이 됩니다. 즉 충주 유씨 호족에게는 자기들이 독점하던 외척을 현종 때문에 뺏기게 된 거고 중앙 권력에서 밀려나게 되었기에 고려 왕실에 충성할 이유가 없어진 것입니다. 더구나 그 원인이 서북면 도순검사 강조가 충주 유씨가 외척이었던 목종을 죽이고 세운 왕이 현종이기에 더더욱 현종에 대한 반감이 컸다고 볼 수 있습니다. 때문에 현종의 몽진길에 충주에서는 현종을 받아들이지 않고 위협해서 죽이려 했다고 생각됩니다. 이는 아직 중앙집권이 이루어지지 않은 고려 초기의 각 지방의 호족들은 독자성이 남아있었고 완전히 중앙집권화하지 못했던 시기에 벌어진 일이기도 합니다. 때문에 현종은 전쟁 이후 군현제를 도입해 중앙집권을 강화하는 노력을 하면서 덕종과 문종에 이르는 고려 중기의 중흥기를 만드는 기틀을 다지게 됩니다.